외로움 극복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외로움 극복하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우리 모두 살다 보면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죠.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을까요? 여러분께 도움이 될 몇 가지 팁을 공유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외로움을 인정하기. 외로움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. 중요한 건 이 감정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. 나는 외로움을 느끼고 있구나라고 인정하는 순간 그 감정이 덜 무겁게 느껴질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주변과 연결하기. 외로울 때 사람들과의 접촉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작은 대화나 짧은 만남도 큰 힘이 돼요. 친구나 가족, 가까운 사람들과 연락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해요. 작은 대화가 외로움을 덜어줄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 찾기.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취미나 활동을 찾는 것도 외로움 극복에 큰 도움이 돼요. 운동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을 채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내 마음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면 외로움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답니다. 네 번째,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기. 외로움은 때때로 부정적인 생각을 끌어올 수 있어요. 나 혼자야. 또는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아. 같은 생각이 들 때 긍정적이고 현실적인 자기 대화를 연습해 보세요. 나는 스스로 성장할 시간이 필요해. 내 주변엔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이 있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. 다섯 번째, 필요할 때는 도움받기. 외로움이 지속되거나 깊어질 때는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, 그리고 더 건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답니다. 외로움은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만날 수 있는 하나의 감정이에요. 여러분 모두 그 과정을 잘 헤쳐 나갈 수 있기를 응원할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